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온 세상을 향한 사랑의 선물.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최고의 선물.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Merry Christmas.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온 세상을 향한 사랑의 선물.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최고의 선물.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온 세상을 향한 사랑의 선물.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최고의 선물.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Oh my love, oh my love, 예수님, 예수님, 난 정말 기뻐요. 내가 받은 최고의 선물이죠. 워우워. Merry Christmas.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온 세상을 향한 사랑의 선물. 딩동딩동 선물 왔어요. 최고의
쿵치따 흐르는 리듬에 맞춰. 쿵치따 흐르는 리듬에 맞춰. 오늘 외울 말씀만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오늘 외울 말씀이 뭐라고?
고린도전서
한 번 더. 오늘 외울 말씀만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오늘 외울 말씀이 뭐라고?
고린도전서 사 장
Let's go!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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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쉽게 볼게요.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 한 번 더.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 Let's go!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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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외웠다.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안녕 친구들. <laughs> 우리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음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어, 집에서 드리는 그 예배에 하나님께서 항상 보살펴 주시옵고, 그리고 친구들 더욱더 건강하고, 그리고 말씀으로 무럭무럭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친구들 잘 지냈어요? 네. <laughs> 그래요. 그럼 우리, 어, 찬양으로 먼저 예배를 열도록 할게요. 자, 예. 우리 우선은 따라 따라 찬양할게요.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 모두 자리에 일어나서 지금 율동과 찬양 드리고 있죠, 친구들? 아주 좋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 찬양할게요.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네, 네, 손다영 선생님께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자, 친구들 기도드릴게요. 이쁜 두 손 모으고 이쁜 두, 손, 두 눈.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 유아유치부 예배 온라인으로 드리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같이 모여 예배 드리지 못하지만 친구들이 집에서도 열심히 찬양드리고 예배 드릴 수 있게 허락해 주세요. 또 코로나로부터 우리 친구들, 선생님 모두 보호해 주시고 만나서 힘든 시기 잘 견뎌내고 친구들이 오늘 말씀 잘 듣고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사랑으로 자라나서 해주세요. 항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엘리 제사장님, 엘리 제사장님,
어? 어.
엘리 제사장님, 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니, 어째서 이렇게 귀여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는 건가요?
제가 아이를 낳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여 낳은 아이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 아이의 이름은요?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이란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는 뜻이에요. 사무엘은 하루하루 충성스럽게 성전을 지키고 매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아름답게 자라갔어요.
우와, 우와, 맛있게, 맛있게 익었다.
어?
그 고기를 나에게 먼저 주시오. 에잇!
어, 안 돼요. 하나님께 먼저 드려야 합니다.
<laughs> 하나님께 드리기 전에 훔쳐먹는 고기가 얼마나 맛있는데.
사무엘과 달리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들은 하나님 앞에서 항상 악한 일을 했어요. 시간이 흘러 이제 엘리 제사장은 많이 늙게 되었어요.
사무엘아,
네. 엘리 제사장님,
어? 어? 뭐, 뭐야?
저를 부르셨잖아요.
아, 아니야.
사무엘아, 사무엘아,
어, 네. 엘리 제사장님, 엘리 제사장님,
에? 어, 뭐, 뭐, 뭐야?
저를 부르셔서 왔어요.
아니, 안 불렀어. 잠 좀 자자. 빨리.
사무엘을 부르고 계신 분이 하나님인 것을 엘리 제사장은 알지 못했어요.
이상하다. 분명히 부르셨는데.
사무엘아, 사무엘아,
어. 네.
아니, 안 불렀어. 아, 사무엘, 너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 같구나. 하나님이 또 너를 부르시거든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고 대답하거라.
네? 알겠습니다. 어.
사무엘아, 사무엘아,
어. 네, 하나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사무엘아, 엘리 제사장과 그의 아들들은 벌하고 이제 내가 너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할 일들을 말해주겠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충성스러웠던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다윗 왕에게 기름을 부은 훌륭하고 충성스러운 선지자가 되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보았죠? 사무엘상 삼 장 십 절 말씀이었죠. 자, 사무엘을 왜 하나님이 부르셨을까? 엘리 제사장도 그리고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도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예배를 소홀히 했어요. 어, 그리고 나쁜 행동을 많이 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린 사무엘을 부르신 거예요. 보세요, 사무엘은요, 성전, 교회를 깨끗하게 청소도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도하는 사무엘이었기 때문이죠. 자, 보세요. 사무엘이 잠을 자고 있어요. 이럴 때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렇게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어, 제사장님 저 부르셨어요? 아니다. 가서 자라. 사무엘이 또 잠을 자고 있는 거예요. 어, 이럴 때 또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사무엘이 다다다다다다다다 제사장님 저 부르셨어요? 아니다. 너 부른 거 아니다. 가서 자라. 사무엘이 또 쿨쿨 잠을 자고 있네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오, 또 사무엘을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사무엘이 또 달려갔어요. 제사장님, 저 또 부르셨어요? 아니다. 너 부르는 거 아니다. 엘리 제사장이, 아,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고 계시는구나. 사무엘아, 하나님 또 다시 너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거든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이렇게 해라. 사무엘이 잠을 자고 있었어요. 또 다시 사무엘아, 사무엘아. 이럴 때 주님 말씀하세요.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님 말씀하세요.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사무엘은요, 엘리 제사장은 나이가 많아서요. 그리고 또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죠. 그런데 사무엘은요, 나이가 많을수록 열 살, 스무 살 더 나이가 많아질수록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요. 또 왕에게 기름도 부었죠. 사무엘은요, 늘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기도를 쉬지 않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기도를 쉬지 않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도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늘 기도하면서 네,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사무엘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기쁨으로 예물 드린 우리 친구들의 그 손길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광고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 잘 있죠? 어, 코로나와 그리고 날이 요즘 너무너무 뜨겁죠. 음, 건강 관리 잘 하기를 바래요. 지금은 교회에 나와서 예배 못 드리죠. 온라인 예배 시간 잘 지켜서 예배 잘 드려, 드리고요. 그리고 또 반드시 예배 채팅창 또 댓글에 출석 체크하는 거 잊지 말아요. 그리고 부모님께 말씀드려서 밴드에 자주 들어와서 또 예배 영상 다시 보고 또 공과나 그 외의 영상 꼭 보고요. 그리고 인증샷 찍어 올리는 거 잊지 말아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